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사랑에 빠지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요. 우리가 사랑에 빠지게 될 때 그 이유가 뭘까 되게 궁금하실 거예요. 특히 어, 사랑에 빠진다라고 하는 건 둘이 함께 사랑에 빠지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 우리가 어떻게 하면 저 사람하고 잘 될 수 있어요? 어떻게 하면 저 사람한테 잘 보일 수 있어요? 아니면 어떤 과정을 통해서 저 사람하고 나하고 이렇게 좀 관계가 진전될 수 있을까요? 이런 여러 가지 질문에 대한 대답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들은 누구나 사랑에 빠지는 이유가 없다, 나도 잘 모르겠다, 나도 잘 납득하기 어렵다, 이렇게 얘기할 것 같은데요. 개인 및 사회심리학 저널에 게재된 이천오 년도 연구는요, 사랑에 빠지는 이유에 대한 연구들을 정리하고 그 중에 일부를 밝혀냈습니다. 그래서 사랑에 빠지게 되는 다섯 가지 이론이 있는데 그 다섯 가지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자, 가장 첫 번째가 뭐냐, 같은 매력에 끌린다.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이 이야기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렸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정반대의 사람에 끌린다라는 말을 믿고 있죠. 하지만 연구를 보면요, 비슷한 사람이 사랑에 빠지게 된다라고 얘기하거든요. 사랑의 가장 기본적인 특징은요, 유사성이에요. 서로 얼마나 비슷한지 재확인을 하는 과정을 갖게 되죠. 두 사람이 서로 끌어당기는 이유는 서로를 묶는 것이 충분히 강하기 때문인데요. 바로 그게 유사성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관심사, 취미, 직업, 혹은 자기가 나아가고자 하는 방향, 삶의 방식, 이런 것들이 비슷할 때 생겨요. 그 얘기는 스킬로서 설명을 해드리자면, 어, 상대방이 어, 저는 차가 너무 재밌어요. 차 너무 좋아해요. 그럼 아, 그러시구나. 저도 차 보는 거 되게 좋아하고 세상에는 너무 다양한 차가 있는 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근데 잘은 몰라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 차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서 그 유사성이 형성이 된다는 거예요. 만약에 어떤 사람은 어, 저는 요즘에 운동을 하고 있어요. 그렇죠. 저도 운동을 좀 많이 하진 않지만 요즘에 운동에 관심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헬스장을 못 가기 때문에 집에서 홈트레이닝을 하려고 하는데 잘 모르겠더라고요. 어, 홈트하는 거 좀 몇 가지만 알려주시면 안 돼요? 요런 식으로 유사성을 만들어 나가면 훨씬 더 서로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고 그리고 사랑에 빠지기가 쉬운 조건이 된다는 거예요. 자, 두 번째입니다. 엄마나 아빠를 떠올리게 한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부모님과 닮은 사람과 사랑에 빠진다는 거죠. 그 일은 과학적으로 증명됐다는 거예요. 부모님 중 한 명과 비슷한 점이 있을 수 있는데 웃는 모습이나 행동이나 습관처럼 신체적인 행동과 관련되어 있을 수도 있고요. 외모일 수도 있고요. 근데 거의 대부분은요, 성격이 비슷할 때 더 쉽게 사랑에 빠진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아버지처럼 나를 보호했었다거나 엄마처럼 애정 어린 잔소리를 했다거나 엄마가 하는 말 중에서 독특한 무언가가 있었는데 그거를 비슷하게 한다거나 부모님이 사랑을 표현하는 그 방식하고 연결되어서 기억하기가 쉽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사소한 행동들이 어, 불꽃 튀는 사랑을 하게 만든다는 겁니다.
자, 세 번째요. 대화가 통한다. 대화가 통한다는 그런 거는요, 사랑에 빠지는 가장 결정적인 요소일 거예요. 대화가 통하는 사람과 함께 있으면 기분이 좋아지죠. 잘난 척하지 않고, 그리고 주눅들지도 않고, 자기가 생각하고 느끼는 것을 서로 대화하고 그 대화가 통한다는 것, 그 서로 대화할 줄 아는 것은요, 어, 사랑에 빠지기 쉽게 만듭니다. 연구 결과 누군가와 개인적인 대화를 나누고 나면 상대방에 대해서 호감을 느끼게 된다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개인적인 대화는 프라이빗한 대화를 말합니다. 가족 간의 관계, 가족에 관한 이야기, 그리고 아팠던 이야기, 과거 이야기, 이런 것들을 얘기해요. 함께 나눈 대화가 자연스럽게 흘러간다면 그 사람과 함께 시간을 보내게 될 확률이 훨씬 높아집니다. 네 번째는요, 외향성이에요. 외향성은 우리를 사랑에 빠지게 만들어요. 연구에 따르면 내향적인 사람들보다 외향적인 사람에게 더 많이 사랑에 빠진다고 합니다. 외향적인 사람들은 상대방과 편하게 대화를 하고 소통하고 편하게 해주기 쉽기 때문이에요. 외향적인 사람들이 자신의 생각과 감정에 개방적이고 그리고 신뢰감이나 따뜻함, 친밀감을 주기 때문인데요. 내향적인 사람들은 이런 개방적인 소통에 어려움을 겪는 경향성이 좀 있습니다. 물론 내향적이라고 해서 모두 사랑에 빠지지 않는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하지만 외향적일 때 관계를 시작하기가 쉽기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극단적인 경험을 공유한다. 누군가와 극단적인 경험을 공유하면 유대감이 형성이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스톡홀름 증후군이라고 해서 뭐 납치를 당했는데 동조가 된다거나 이런 것도 사실은 극단적인 경험이거든요. 그래서 어, 이런 극단적인 경험이 롤러코스터를 탈 때도 경험이 되고요. 그리고 유령의 집에 갔을 때도 극단적인 경험이고요. 흔들다리를 지나갈 때도 극단적인 경험이 될 수도 있고요. 혹은 둘이서 함께 힘든 과정을 겪는 것도 극단적인 경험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극단적인 경험을 하는 것들이 있는데 직장에서 몇 개월간의 밤샘 작업이 있을 수 있고요. 범죄 현장에서 살아남은 생존자도 있을 수 있고요. 이렇게 극단적인 경험을 하는 동안에 공통점을 발견할 때, 극단적인 경험과 공통점을 발견할 때 사랑에 빠질 가능성이 더 커진다는 거죠. 해결하기 어려운 경험이 성욕을 증가시킨다는 경향이 있다라는 연구 결과도 있고요. 인생에서 가장 어려운 시기를 겪게 되면 더욱 사교적으로 된다. 함께 스카이다이빙을 하러 갔거나 둘 다 사랑한 사람이 잃었기 때문에 누군가와 유대감이 느껴지기도 한다. 이런 과학적인 결과들이 있습니다. 상대가 무슨 말을 하고 행동을 하고 대화를 하는지에 대해서 예민하고 민감하게 받아들이는 게 이런 극단적인 경험이기 때문이에요.
인간은 사랑의 논리를 완전하게 이해하기는 어렵습니다. 심리학은 우리가 왜 사랑에 빠지는지에 대한 단서를 알려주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사랑에 빠질 때 뭐 때문에 사랑에 빠졌는지 한번 생각해봐도 좋을 것 같고, 지금 제가 알려드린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어, 같은 매력, 공통점이 있을 때 빠진다. 두 번째가 엄마 아빠를 떠올리게 하는 그런 모성애, 부성애가 있는 경우에 빠진다. 세 번째, 대화가 잘 통한다. 네 번째, 외향성. 그리고 다섯 번째, 극단적인 경험을 공유한다. 이 다섯 가지 중에서 어떤 부분을 좀 더 우리가 활용해야 될지에 대해서 고민을 한번 해보시고 내, 나한테 잘 맞는 걸 찾아내셔야 돼요. 그래서 찾아내셔서 활용하셨을 때 아마 다른 사람들하고 빨리 사랑에 빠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